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영 발품부동산입니다. 지금 소개를 해드릴 내용은 진영아파트 7월 말 현재의 미분양 현황이 되겠습니다. 이미 지난달에 6월 말 현황까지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는데 7월 말 현황이 나왔기 때문에 그 7월 말 현황을 기준으로 해서 진영 아파트들의 미분양 상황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지금 보이시죠? 네, 대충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 이진캐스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신우 히가로, 그리고 진영 한림 프레버, 그리고 중 S클래스 에코시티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보시면 이진캐스빌이 15세대고요. 그 다음에 신우 히가로가 3세대, 그리고 진영 한림 프레버 1차가 19세대, 한림 프레버 2차가 12세대, 그리고 중 S클래스 에코시티가 80세대가 미분양 현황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좀 특이한 상황은 여기 보시면 여기 체크가 안 돼 있긴 하네요. 그 중흥 S클래스 에코시티가 그 39평형과 43평형, 여기가 지금 12세대가 지금 미분양 상태고요. 나머지 전체 80세대 중에서 68세대가 31평, 34평에서 나와 있다. 68세대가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달에 비해서 일단 크게 변함은 없어 보이고요. 현재 이게 좀 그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상황이 조금 그대로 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상단에 보시면 네, 2017년 7월 31일 기준이라고 나와 있죠. 네, 요거 여러분들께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리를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뭐 진영할 것 없고요. 창원, 김해, 장유, 그리고 뭐 장유, 율하, 김해 시내, 이렇게 해서 모두가 특정 지역을 빼고는 가격이 상당히 많이 다운이 되고 있는, 그러니까 많이 저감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분양도 그렇게 썩 원활하게 이루어지지는 잘 않고요. 특히 진영만 놓고 봐도 아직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만, 실제 그 주거, 실제 실거주 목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매력이 있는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그 미분양 현황들은 계속해서 저희가 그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매물들 그리고 정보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진영 발품부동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